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 정권에서 벌어지고 있는 해괴한 일은 8년 전 박근혜 정권 때와 참 닮았습니다. 두 정권의 대처법도 복사판입니다. 2016년 가을 박근혜 대통령은 세 차례 대국민 메시지를 발표합니다. 최순실 씨 국정 개입 사실이 폭로된 뒤였습니다. 박 대통령은 10월 25일 첫 번째 사과 당시 발뺌을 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거 때 다양한 사람들 의견을 듣는다. 최순실 씨는 과거 어려움을 겪을 때 도와준 인연으로 대선 때 연설 홍보 등이 국민에게 어떻게 전달됐는지 의견이나 소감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했다. 취임 후 의견을 물은 적이 있다. 저로서는 꼼꼼하게 챙겨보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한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지율이 폭락하자 11월 4일 이렇게 대국민 담화를 했습니다. 개인적 인연을 믿고 제대로 살피지 못한 나머지 주변 사람들에게 엄격하지 못한 결과가 되고 말았다. 제가 사이비 종교에 빠졌다거나 청와대에서 구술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결코 사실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들께서 맡겨주신 책임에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자주 소통하며 국회 요구를 무겁게 받아들이겠다라고 퇴진 의사가 없음을 명백히 밝혔습니다. 이상을 지난 7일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기자회견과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기본 태도가 정말 유사하지 않습니까? 2016년 국정농단의 실체가 드러나자 모든 국민이 거리로 나와 박근혜 정권 퇴진을 외쳤습니다. 헌법 1조를 노래 불렀습니다. 박근혜 정권으로부터 헌법을 지키고자 한 것입니다. 이제 헌법을 유린하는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권으로부터 다시 헌법을 지키기 위해 행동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당당한 분노와 담대한 행동이 필요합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께서는 지난 9일 집회에서 제가 두 글자로 된 말을 차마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말한다. 국민이 위임된 권력을 남용하는 그들에게 책임을 물을 때가 됐다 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바로 그 두 글자를 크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탄핵입니다. 탄핵은 헌법을 지키기 위해 헌법이 보장하는 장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가장 먼저 외쳤던 정당의 대표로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해야 합니다. 김건희 씨를 구속해야 합니다. 검찰을 해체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대통령 하야를 요구하고 누구는 퇴진을 말하고 또 임기 단축 개헌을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 어느 것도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이 순순히 받아들일 리 없습니다. 그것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한 탄핵이나 개헌은 모두 국회 200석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국민의 정당한 분노를 모으는 것입니다. 그 힘이 충분히 모여야 탄핵도 개헌도 가능합니다. 조국혁신당은 대통령 탄핵을 위해 우선 노력하되 개헌, 퇴진, 하야 등의 가능성에 모두 문을 열어둘 것입니다. 모든 정당, 모든 언론, 그리고 시민사회에게 정중히 묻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권에게 개선 가능성이 있습니까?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권이 2년 반 더 지속되도록 놔둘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면 어떤 방식이 조금이라도 빨리 퇴진시킬 수 있는 방식입니까? 아까 박근혜 대통령이 세 차례 대국민 메시지를 냈다고 했습니다. 2016년 11월 29일 담화문은 이랬습니다. 대통령직 임기 단축을 포함한 진퇴 문제를 국회 결정에 맡기겠습니다. 정치권이 논의하여 국정의 혼란과 공백을 최소화하고 안정되게 정권을 이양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 주시면 그 일정과 법 절차에 따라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박근혜 대통령은 스스로 결단해야 할 임기 단축을 국회에 넘겼습니다. 그래서 이 담화 발표 102일 뒤 헌법재판소는 박근혜 대통령을 파면했습니다. 탄핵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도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